가리왕산 장구목이 입구되겠습니다. 등산 시작하겠습니다. 계곡물이 풍부하죠. 가을입니다, 가을. <laughs> 올라갑시다. 아, 계곡물 소리 시원하게 들리고 단풍은 아직이네요. 아, 올라가겠습니다. 아, 시원하네. 이게 이끼폭포라고? 일포. 이끼폭포 일포. 장난 아니네. 시원하네. 어, 저 위에 사람들이 올라가고 있네요. 일행들이. 어. 저 위에 올라가네. 아, 현재 고도 오백칠십 미터, 일 킬로미터 정도 왔고요. 장구목이 입구에서 장구목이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전화가 잘 안 터집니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위로 일 점 구 킬로미터, 아래로 일 킬로미터 정도 여기서는 전화가 터진다는 얘기죠. 아, 그래 시원하다. 아, 해발 육백 미터가 넘었는데, 아, 계곡이 좋네. 힘들요? <laughs> 이끼폭포 오폭. 으이차, 구경하 가야지 또. 아. 와,
에이.
멋있네. 카메라에 한눈에 안 들어가네. 아, 단풍 들었네. 아, 포, 육폭. 아, 나무. 아, 야.
너도 여기는 처음이야?
예, 처음이에요.
아,
아,
아, 이게 진짜 예쁘겠다.
아, 좋네. 와.
아, 사람 저도 모르겠어.
사람이 없어졌다.
아, 누가 보면 꼭 제주도 곶자왈처럼 이끼가 많네. 주목도 형성하고.
보고 걸린다는데?
<laughs> 칠폭.
힘드시면 내려가셔야
그럼요. 힘들면 내려가야지. 아, 다람쥐다, 다람쥐. 날 다람쥐. 오, 잽싸네. 아, 칠폭. 가리왕산 이끼 폭포 칠폭. 아, 주목. 살아천년 죽어천년. 아, 웅장하네.
안 돼.
폭포 마지막 팔폭. 팔폭 되겠습니다. 야, 팔폭. 아, 폭포 구폭. 아하, 이끼 폭포 구폭 되겠습니다. 아, 가을가을하네. 냇물아 흘러 흘러. 아, 계곡 소리는 멀어지고 울창한 산림으로 들어서는구려. 임도에 거의 다 와가네 이제. 갈림길에. 으이샤, 으이차.
빠치다, 빠쳐.
장구목이 임도
정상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아.
정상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. 아, 산 위에는 이제 좀 단풍이 드네. 반대편에
가까우니까 단풍이 보이네.
응.
반대편 산도 보이고. 아, 어떻게 나무를 저렇게 뿌리가 먹었을까?
그러니까 저러고 사는 거 보면.
아, 주목. 가을이나 가을.
내려가면 한 네 시 돼 다시 되겠는데?
삼 킬로미터를 왔네. 으이차. 어치요.
아니, 괜찮아.
삼거리 다 왔습니다. 정상 삼거리인데 저는 이제 오른쪽 가리왕산으로 갈 거고, 이쪽 이쪽으로 가면, 왼쪽으로 가면, 이 방향으로 가면 이제 중봉, 하봉, 가리왕산 중봉, 하봉이고, 그 가리왕산 케이블카가 있는 곳이죠. 아마 내년에, 내년부터는 케이블카 타고 하봉으로, 하봉에서부터 이제 등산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저는 자, 다시 이쪽으로 정상으로 가겠습니다.
이게 탁 트인 조망은 언제 시작이야? 여기부터야? 너무 길어.
아, 이제 좀 뭐가 보이네요. 아, 살아천년 죽어천년 주목. 아, 저 풍차, 아, 풍차였다. 해상, 해상풍력이랬다. 풍력발전 있는 데가 평창군 청옥산 미탄면 이제 육백마지기. 예, 그리고 요 저 송전탑 있는 데는 규람리 이장님이 고냉지 배추농사 짓는 곳. 아, 이제 좀, 좀 뭐가 들어오네요. 드디어 가리왕산 정상인가 봅니다. 아, 가리왕산 정상이에요. 저 멀리 보이는 게 그 케이블카 있는 데죠. 하봉. 하봉 앞에가 중봉 가리왕산. 예, 내년부터는 저기서 개방하지 않을까. 아직 개방하지 않고 있는데 저쪽은 두타산 쪽 되겠습니다. 두타산. 아까 얘기했던 청옥산 미탄면 육백마지기 쪽 방면이고요. 여기가 가리왕산 정상부 되겠습니다. 가리왕산 천오백육십일 미터. 일로도 하산길이 있고, 일로 내려가면 이제 용탄 회동으로 내려가는 길이고, 저쪽으로 내려갑니다. 저쪽으로 내려가면 아마 저기겠죠. 마차 아닌가요? 망치, 망치. 예. 저쪽이 저 뒤에 있는 게 구름 아래 쪽 오대산 쪽 되겠습니다. 오대산. 진부가 들어오네요. 진부면이 저 아래. 예. 이쪽은 두타산 쪽. 예. 보여드렸나요 제가? 저쪽? 이쪽은 태백 쪽이 되겠죠. 태백산 쪽. 습니다.
인제 올라온 보람이 있어. 여기 되게 넓다. 저거는.
가리왕산에 오신 거 축하합니다.
아, 이제 내가 밥 먹으면 되겠다.
<laughs> 아, 가리왕산. 우리는 해동으로. 단풍 이쁘게 들었네, 이쪽에.
아, 여기로 올라오면 요걸 보면서 왔을 것 같긴 하네. 그치?
아,
여기 막 다 단풍 들면 장난 아니겠다.
아, 청옥산 육백마지기. 단풍 트는데 단풍이 들긴 들었네. 으차, 단풍이 들긴 들었어. 진짜 예쁘네. 아,
한계가 있다, 한계.
아니 뭐 그래도 사방이 가을가을하네. 가을가을해요. 아, 가을가을 가을가을합니다. 아, 정말 가파르게 내려가네. 끝까지 내려갑니다. 한, 한 해발 구백까지 내려온 것 같은데, 와, 장난 아니네. 열심히 내려왔는데 어운골 임도네. 사 점 삼 킬로미터 더 내려가야 되네. 이 점 사 킬로미터 내려왔고.
수백 미터가 저 정도면은.
하산길, 가리왕산 회동 하산길 용탄 계곡 시작도 되겠네요. 어우, 물이 콸콸 나오네. 아, 계곡이야 계곡. 야, 이쪽은 가리왕산 중봉 하봉 쪽에서 내려오는 계곡이고요. 저쪽 계곡은 이제 가리왕산 망치 쪽에서 내려오는 물 되겠죠. 둘이 만나서 합수. 야, 끝내줍니다. 시원하고. 내려가라, 내려가. 나도 내려간다. 여기는 가리왕산 중봉, 하봉, 상봉 그쪽에서 내려오는 물이고, 저 아래 저쪽 왼쪽에서 내려오는 물은 청옥산하고 가리왕산 사이에서 내려오는 물이에요. 좋네.
어, 좋아, 좋아.
가리왕산 국립자연휴양림. 하늘의 별 따기 인터넷 예약. <laughs> 잘 해놨네.
이게 하고 딱 올라갔다.
다 내려왔네.
아이고, 잘했다.
아, 시원하게 쏟아지네. 여기서 헤엄치면 좋겠다. 시원하고. 고생하셨습니다. 다 왔습니다. 가리왕산 끝났어.
참이슬이냐? 참이슬 어디 시커멓대?
<laughs> 산초두부라니까. 아니, 산초기름이라니까. 어, 소리 좋다. 향도 좋고. 아,
오호.
우리 재영이 형 찍어줘야지. 산초두부.
음.
간이, 간이 됐나 한번 봐봐. 소금 넣긴 한데.
소금 넣어서 간이 됐을걸요?
원래 두부 자체가 간이 있잖아요.
음, 나 괜찮아.
맛이 어짜요?
음.
Good. 산초두부가 맛있긴 맛있어요.
이거 대량으로 아리랑제단 행사할 때 불판 큰 데다가 이거 산초기름이 많이, 많이 들어가잖아.
음. 음. 음.
간장을 만들어가지고 고추만 하는 게 아니라 나물서부터 다 그 간장에다가 다 넣으니까 만들어가지고.
음.
이강인 나왔네, 이강인.
만드는 집을 알아서요.
어, 차라리 제일 낫겠어.
삼십만 원인데 탕 사야 되지, 그거 해야지, 뿌려야 되지.
그래.
<laughs> 만 원이나 삼만 원이나 살 텐데.
내가 봤을 땐 저, 저 두육의 평양냉면 저, 저 두육 그냥 저걸로 콩국수 해 먹어도 될 것 같아.
음.
아니, 그러니까 콩나물 같은 거 잘 안 넣잖아.
음. 응, 좋아. 싫어하는 사람들은 되게 싫어해. 이게 뭐냐고.
음.
무슨 쌀뜨물 같은 걸 마시고 있다고 막. 건강해도 맛은 좋아야지.
머리 짧은 게 죄는 아니잖아.
그러니까
그리고 뭐,
<laughs>
참나.
머리 쪽이 뭐 문제야? 그리고 거기다가 세월호 저기 삐뚤고 나왔다고
그러니까.
지랄.
그 가,
지랄했잖아.
맞아, 그것 때문에 그래.
가방 메고 가방 메고 다니고 그러잖아. 새우 그 올리브 나가서.
그러니까, 왜 지,
아니, 저 세대는 다 그런 세대야.
간장게 하나 까볼까?
나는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.
난
산초기름에다가 고추 튀긴다.
대박 사건.
대박 사건이야.
그러니까.
이런 거 들어봤어? 산초기름?
남들한테 욕 먹는 거 아니야?
산초기름 십만 원짜리에다가 십몇만 원짜리지?
방송하는 거야 지금요?
응.
아니야. 이, 이, 나 진실을 얘기하는 거야.
방송용 멘트.
그것도 자연산 산초기름, 기른 게 아니라 이은배 우리 회장님께서 직접 기르, 저기 따오신 그거 짜신데.
이렇게, 이렇게 해서 그냥
양식.
양식이 아니라 그 양식이 아니라 그거 뭐라 그러지, 그 기름.
양식해.
양식. 아, 맛있어.
맛있어요.
맛있고 몸에도 좋고.
보면
응.
냄새가 안 나.
냄새 진짜 안 나.
그거는 잘 삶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?
아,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
야, 이제 날씨 춥긴 춥다, 그제?
아, 얘는 자취성이잖아. 그 얘는 운동하잖아.
벌써 기름.
그럼
저거는 한 장 더 불고.
찌끈이고.
음.
잡수셔.
음.
어써.
나 이게 좋아.
녹지 살살.
음, 너무 고소해.
이거 보면 누가 저기 오리뼈 뜯는 것 같아.
저거 먹어, 맛있겠다. 그 반으로 쪼개서 형수 하나 먹고 또 하나 먹어.
좋은 거 잡수요.
음.
어우.
아, 고추가 안 매운 게 있고 좀 매운 게 있네. 형이 매운 걸 드셨나 보네.
이거?
응. 나도 지금 하나 먹은 게 맵네, 매워.
와, 사람도 간을 하나도 안 해놓은 거네.
아니, 간은 안 했어요.
아, 안 됐어.
소금 뿌려야 돼.
이거 뭐, 볶을 때 소금 뿌려야 돼, 그제?
음.
맛소금 살짝 뿌려야 돼.
아, 소금이지.
맞지?
음, 맛있다.